내가 비싼 돈 주고 수입차를 샀는데 왜 이렇게 서비스 센터 이용하는 게 어려워? 차량 수리 전 서비스 센터 예약을 도와드리고 있는 예약 콜센터 최윤영 주임입니다. 업무가 자동차에 자동차에? 그럼 뭐라 그럴까? 그러면 뭘로 해요? 저희 예약 콜센터는 스마트키 같은 존재죠. 가까이만 가면 문이 열리고 시동도 걸 수 있고, 그렇게 저희 콜센터는 모든 게 통합으로 고객님 예약을 도와드린 후에 고객님께서 직접 저희 콜센터로 다시 전화를 해주셔서 너무 고마웠다고 전화해 주실 때가 가끔 있어요. 원스톱 다이렉트로, 원스톱 다이렉트? 어, 나 본부장님 어떻게 보냐, 나 진짜.